망겜 이제 끕시다. 망겜 끄고 갓겜 배틀그라운드. 아, 배그 드디어. 아, 일주일 동안 힘들었다. 하루 종일 일만 하고. 드디어 나도 배그 하면서 논다. 놀아. Nice. 드디어 논다. 아유, 아유, 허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 뭐야, 구독자 한 명 늘었다. Nice! <laughs> 구독자 늘었다. <laughs> 롤 대충 만든 거 칠 분 컷. 썸네일을, 썸네일 뭘로 하지? 썸네일 그냥 아무거나 해. 아, 몰라. 아, 잠깐만, 잘못 만들었다. 이거 아닌데. 저 배그 들어가자. 가보자. 아, 개새끼 그냥. 왜? 왜? 아, 아, 개빡치네. 아, 진짜. I like chicken. 에지기지기 like chicken. 오, 뭐야, 스쿼드 해볼까 한번? 야, 스쿼드 오랜만이다. 스쿼드로 가보자. 오랜만에 전복집 하러 가볼까? 아무도 답장.
跳哪跳哪？ 这个交易所去不去？
사나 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살 수 있나? Help one, help one. 야, 내 생각에 그냥 내가 중국어를 배워야겠다. 한국인이 이제 없다. 한국인 다 자살해가지고 다 뛰어내리고 다 그냥 뒤져버려서 이제 한국인이 없다. 어? <laughs> 나지도 않는데 이제 다 죽어버려서 이제 한국인이 없다니까? 야, 한국인이 없어. 아, 나 개 아깝네. 오십 데미지? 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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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자를 찾아서. 여자를 찾아서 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영특. Hi. 어, 타우슨 마. 아, 아, Hi. 어, 타우슨 마.
走吧，兄弟。
쌍디.
人有点多哦，注意。
아이보건.
你把麦关了呀，哥们儿。
까메, 어? 어어어어어어, 쉣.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중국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안 되는데, 소통이. 아, 스티가비. 맞아. 아, 씨발.
아! 똑같은 듀오요. 인생은 빛이 나는 솔로지. 빛이 나는 솔로. 아, 그먹지. 죽어줘! 가볼까? 이 판까지 하고 밥 먹고 와야겠다. 몇 시간 방송했지? 뭐냐 저거? 얘가 온 걸 안 해? 아니 움직이면서 쏘는 새끼가 있네. 내가 졌네 근데? 아 그냥 웃. 아 나 트레이드 못한단 말이야. 왜 움직이면서 쏴. 아 스트레스. 아 여기까지.